여름을 대비하여 좀 제가 카라티 하나를 좀 구매를 했는데, 몇 년 전부터 이제 니트로 된 카라티, 니트로 된 반팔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출시를 하고 있잖아요. 유행도 끌고. 근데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더 특별한 재질의 반팔 카라티를 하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요런 제품은 처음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좀 궁금하기도 했고 굉장히 좀 이뻐 보이기도 해서 구매를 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템포무드의 칼라 프린지 트리 하프 슬리브 니트입니다. 이 제품은 공홈에서 한 63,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무신사에서 쿠폰 이런 것들 적용해가지고 한 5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이제 네이비 컬러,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요즘에 요런 재질이 많이 출시를 하더라고요. 다양한 브랜드에서. 이게 로우게이지 편직 원단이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 원단입니다. 그래서 요즘 약간 이런 수건재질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오픈 카라 형태의 카라티예요. 그리고 요 재질이 되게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되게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 재질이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재질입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인데 레귤러 핏으로 착용하기 굉장히 편한 그런 스타일의 카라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착용하면은 이런 정도의 핏을 보여주는데 그냥 좀 깔끔하게 편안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이고, 제가 지금 입었을 때는 생각보다 따갑진 않아요. 맨살에 입었는데 뭐 따갑거나 불편하진 않고, 제가 좀 이런 거에는 좀 둔감한 편이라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일단 네이비 컬러라서 밝은 계열의 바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아니면은 네이비 네이비 이런 식으로 깔맞춤을 해서 착용하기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착용을 해보니까 뭐 생각보다 이렇게 뭐 까끌까끌 거려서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제가 좀 둔감한 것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뭐 착용할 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 이게 약간 이렇게 보면 비치긴 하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뭐 꼭 굳이 니플 밴드를 해야 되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시원하게 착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본 카라티보다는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이 나서 좀 색다른 무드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이비 컬러라서 뭐 밝은색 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뭐 크림진 아니면 좀 연청 바지 아니면 조금 더 힙하게 하시려면 요즘 버뮤다 팬츠가 유행을 하니까 그런 거에도 매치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색다른 카라티, 조금 더 색다른 재질 한번 경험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인템포무드의 이 칼라 프린지 트리 하프 슬리브 니트, 이름이 너무 어려워. 하여튼 이 제품도 한번 나쁘지 않으니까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